늦은비 성령학교의 이지연입니다. 이 시간 생명이신 그리스도라는 주제의 첫 강의, 인간의 생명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에 풍성히 임하시길 기도합니다. 전도서 이 장 이십삼 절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인생을 경험한 분은 누구든지 참 인생이란 힘들고 고된 것이라고 고백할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사는 그 누구에게도 쉬운 인생이란 없다는 사실에 모두 동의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인생은 참으로 힘들고 고됨의 연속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인생의 고달픈 이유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전도서 일 장 십사 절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본즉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아마 인생의 가장 슬픈 부분은 인생이 너무 허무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위대한 업적과 높은 지위, 성공과 기쁨을 이 세상에서 맛보았다고 하나 인생의 끝은 허무인 것입니다. 또한 저마다 성공을 위해 자신의 행복을 위해 힘껏 애씀으로 얻게 된 그 성공이나 만족감은 언제나 계속 지속되지 못하고 내가 얻었다고 하는 그 순간, 그 다음엔 곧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해 아래서 사람이 사는 동안 수고하고 애쓴 모든 것이 공중에 바람을 잡으려는 것처럼 허무하다고 말합니다. 인생이 이처럼 허무한 이유는 죽음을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삼 장 이십 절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이 세상에 태어난 그 어떤 생명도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존재는 없습니다. 해 아래서 태어난 모든 사람은 그가 어떠한 삶을 사는 것과 상관없이 모두 사망의 그늘에 앉아 죽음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피할 길 없는 이 죽음이 모든 사람에게 이루, 이르게 된 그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값이 사망이다 라는 말씀은 죄로 인하여 사망, 죽음이 오게 되었음을 말해줍니다. 결국 인생이 참으로 슬프고 힘든 이유는 바로 이 죄 때문입니다. 죄는 어느 시대나 사람이 존재하는 곳에 각 사람, 가족, 이웃, 전 사회에 걸쳐 어디나 존재해 왔습니다. 죄는 부부간의 사이를 가르고 부모의 잘못된 삶의 방식들이 그 자녀들에게 여과 없이 보여짐으로 자녀들은 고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자신들도 부모를 그대로 닮아가는 악순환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사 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예수님께서는 죄가 사람을 망가뜨릴 뿐 아니라 사람은 죄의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종으로서 사는 삶이 어떻게 행복하고 만족하며 충만한 삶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인생이 슬프고 고통스러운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죽음을 피할 수 없는 모든 사람들은 죄의 종으로 삶을 시작하여 결국 죄의 종으로 삶을 마치는 운명인 것입니다. 이는 인간이 가진 인간의 생명 자체에 뭔가 문제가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팔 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세상의 모든 생명이 있는 것들은 주어진 그 생명대로 삶을 살아갑니다. 복숭아 나무는 복숭아의 생명으로 복숭아를 열매 맺고 사과 나무는 사과의 생명으로 사과를 열매 맺습니다. 동물도 마찬가지죠. 개는 개의 생명이 지속되는 한 개의 삶을 살고 고양이는 고양이의 생명으로 고양이의 삶을 살아가죠. 생명을 가진 모든 생명체들은 각자가 가진 그 생명을 표현하며 그 생명대로 살아가는 것이 법칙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가진 이 사람의 생명은 어떨까요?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성경은 사람의 마음이 타락하고 부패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타락하고 부패한 마음은 바로 타락하고 부패한 사람의 생명이 그대로 나타나진 것입니다. 타락하고 부패한 생명을 지닌 사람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죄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타고나기를 문제가 있는 인간의 생명을 받은 우리는 그 생명대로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이 슬프고 힘든 이 인생을 속절없이 살아야만 하는 것일까요? 이 인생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길은 결국 허무와 죽음뿐인 것일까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당당하며 분명하게 말씀하신 한 분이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을 가지고 자신에게로 오라 라고 외치신, 자신에게로 오면 그 모든 짐으로부터 쉼을 얻을 수 있게 되노라고 확신하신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이렇게도 당당하게 이러한 말씀을 하실 수 있으신 걸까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는 인생에 나타나는 모든 문제들은 결국 인간의 생명 자체가 잘못되었음을 보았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생명 자체를 바꾸지 않는 한 부패하고 타락한 인간의 생명 그대로 죄의 종으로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참 쉼을 주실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심으로 이것이 가능할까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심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쉼을 줄 수 있는 이 생명은 어떠한 생명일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참 쉼을 줄 수 있는 이 생명은 영생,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 온 우주에 영원하신 분은 오직 한 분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하십니다. 그렇기에 이 영원한 생명은 곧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로 나아오면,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 곧 하나님의 생명을 받게 됩니다. 인간의 타락하고 부패한 생명을 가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 태초부터 있는 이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자니라. 영원한 생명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사람 가운데 계시어 요한과 제자들이 눈으로 직접 보고 손으로 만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타락하고 부패한 인간의 생명을 가지고 태어나 죄의 종으로 일평생 수고하고 힘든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그런 우리에게 참된 쉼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이 되십니다. 그렇기에 인간의 생명을 따라 죄의 종으로 살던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어 더 이상 타락하고 부패한 인간의 생명을 따라 살지 않고 생명이신 예수님으로 살아감으로 참 쉼을 얻고 풍성한 생명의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앞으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들을 차례대로 공부하시면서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함께 누리시길 기도합니다. 늦은비 성령학교는 우리의 영을 통해 영이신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며 충만한 생명을 누리는 삶을 함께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리스도의 영께서 여러분의 영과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